안녕하세요. 홍천 그루터기 농원입니다. 아, 오늘이 시월 이십이일 아침인데 이렇게 서리가 하얗게 왔어요. 와, 이제는 뭐, 에, 가을거지 이제 한창일 텐데 지금 서리가 와서 이렇게 올해 농사가 이제 끝이 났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벼들도 이제 이게 서리가 왔기 때문에 이제는 아주 바람만 불면 살랑살랑 사각사각 소리가 날 것 같아요. 빼짝 말라가지고 어, 저희는 이제 건조기 안 돌리기 때문에 일부러 이제 이렇게 서리를 맞춰가지고 어, 벼베기를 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어, 건조를 안 하고 어, 그대로 이제 오후에 배를 비워서 어, 방앗간에다 갖다 놓으면은 이제 시, 때에 따라서 이제 방아를 찌면 됩니다. 와, 서리가 이제 하얗게 왔는데 이 서리가 와도 <clears throat> 해만 뜨면은 또 이게 애들이 또 금방 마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어, 시월 이십이일, 어제 이십일일 날, 시월 이십일일 날 어, 첫서리가 왔거든요. 근데 그때는 이제 비, 비도 오고 뭐 어, 눈발도 날리면서 왔기 때문에 이렇게 하얗게 보이진 않았는데 어, 오늘은 예, 어, 이렇게 하얗게 온 세상이 하얗게 변한 것처럼 이렇게 하얗게 변했습니다. 야, 이렇게 서리가 와서 하얗게 됐다는 걸 또 이렇게 모습을 보여드립니다. 아, 아주 시원하네요. 하늘도 파랗고.